여기는 통도사입니다. 오늘은 삼월 십구일 어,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조금 덜 피었을 때 저번 주에 왔는데 조금 덜 피어서 아쉬움이 남아 만개했을 때 다시 왔습니다.
과속 방지턱이.
홍매화 구경하러 왔습니다. 만개했을 때 홍매화가 보고 싶어서 다시 왔습니다. 기대가 됩니다. 음, 곧 초파일이 다가왔어. 끌어 단장을 다 했네요. 등을 다 달았습니다. 저번 주에 왔을 때는 공사 중이더니 아, 노나 분홍 예쁩니다. 이야, 예쁘다. <laughs> 아, 등이 이거 저는 참 예뻐요. 쌕쌕이. 아, 멋지다. 산수유도 폈어요. 어머야, 산수유도 얼마나 빠른 꽃. 어랑 어랑 어랑. 통도사의 홍매화, 능수매화에 산수유까지 다 폈네요. 담장이 예쁩니다. <laughs> 아, 하늘 맑다. 와, <laughs> 아이고야, 와, 쫙 폈다. 아, 예쁘다. 아,
됐어, 됐어. 자기 한 번만 찍어줄게. 한 번만 여기 옆에만 딱 써봐.
와, 홍매화가 송이가 나름 굵어요. 아,
내가 그래서 아까 요 서라 안 하더라. 내 위에만 찍어주고 위에 언니.
음, 매화도 폈어요. 음,
한 번 언니야.
진짜 만개했네.
음. 우와, 송이, 송이 예쁘다. 아, 음. 매화도, 매화도 폈어요. 매화도 폈어요. 여기도 다 폈네. 근데 원래 안 예쁜 것 같아. 어, 여기는 불어 시들고 있어요. 야, 자장미.
신기 아니 많이 떨어지진 않았는데 눈이 왔었잖아. 그렇기 때문에 표가 있으니까 매서운 추위가 뼛속까지 서늘실 때 향이 더욱 짙어진다.
글이 좋다.
곡성의 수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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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남선녀 사랑을 약속하고 백년해로 한다네.
음, 벌써 떨어지고 있다니.
아이고 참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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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어, 크다, 커. 예쁘네. 빨간가, 빨간 사이에 흰색 매화도. 백색마, 예쁘다.
어, 진짜 예쁘다. 이야. 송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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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이. 만개했습니다. 음, 여기도 예뻐요. 와, 홍매화 만개했습니다. 활짝 펴니 진짜 예쁘네요. 요때를 와야 됩니다. 항상 원래는 진짜 작년에 비해 모든 꽃들이 늦습니다. 만개했을 때 지금 와도 괜찮습니다. 통도사 만개한 홍매화 구경하고 갑니다. 아, 여 입구에서 올라오면 좋은 길인데 소나무길. 다음에는 놀기 삼아서 영상이 아닌 놀기 삼아 운동 삼아 한번 걸어볼까 합니다. 사실 예전 어, 미스 때 너무나 오래전 삼십 년 전에 많이 걷곤 했는데 요즘은 이상하게 차로 위에까지 와버리게 되더라고요. 저 소나무길 좋은 길 놀기 삼아 운동 삼아 다음에는 한번 걸어볼까 합니다. 여기서 이제 영상을 마무리합니다.
과속 방지턱.
끝!